안녕하세요. 한발짝의 VJ 이지은입니다. 개강하고 처음 찾아뵙는 한발짝인데요. 오늘은 파릇파릇한 새내기 친구가 선배님과 친해지고 싶다고 저희 SNS 문을 똑똑 두드려주셨습니다. 여기서 후배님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계실지 왜 안 오시지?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테슬 신입생 16학번 이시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1호학번 선배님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을 신청하게 되었어요.
아, 오늘 선배님이랑 만나기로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만나기로 하셨나요?
네네네. 저기 CNN 카페에서 뵙기로 했어요.
아, 그러면 선배님한테 한번 찾아가 볼까요?
네, 네.
몰래? 가봅시다. 혹시 저기 컵 옆에 계신 분이 선배님이요?
네, 저 선배예요.
그럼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laughs>
<laughs> 네, 후배분이 친해지고 싶다고 신청을 하셨어요. 새내기인데 용기 있게.
와.
네, 그럼 후배 친구가 새내기라서 대학 와서 하고 싶은 게 많을 것 같은데요. 선배님이랑 같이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하고 싶은 거를 하나씩 적어서 적어주시면 돼요. 상의해서. 네, 그럼 이렇게 4개의 버킷리스트 중에서 하나를 뽑아주시면 되는데 어떤 분이 뽑아주시겠어요? 네? 아, 그러면 이 중에서 하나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펴서 앞에 보여주세요.